하나님은 그 자손 곧 인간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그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성취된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바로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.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, 혹시 아직도 율법주의적인 모습에 갇혀 신앙생활하고 있는 모습 있습니까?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듯이 율법보다 하나님의 약속이 먼저입니다. 우리 속에 숨겨져 있는 율법주의적인 그 모습이 한꺼풀 한꺼풀 벗겨지기를 원합니다. 나는 율법을 믿지 않고 은혜만을 믿는다라고 자신하는 분들, 그 자신의 내면을 솔직하게 바라보기 원합니다. 바리새인들을 향한 그 예수님의 따끔한 가르침, 다른 복음으로 선동하는 그 율법주의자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강력한 권면, 선민의식에 빠져 무늬만 신앙인인 이들을 향한 구약의 선지자들의 눈물 섞인 그 외침이 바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와 같은 율법주의자들을 향한 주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. 내가 이십일 세기의 율법주의자인가 아닌가라고 하는 것들을 구분할 수 있는 자가진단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 진단법은요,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느냐 아니냐입니다. 우리가 지금 예배할 수 있는 것 당연한 것 결코 아닙니다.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 앞에 나아가는 것 불가능해요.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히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내 옆에 있는 이들과 신앙생활하는 것 당연한 것 아닙니다. 당연하다고 여기니까 자꾸 정죄하고 비난만 할 뿐입니다. 서로 다른 우리가 한 분이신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할 수 있는 이유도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밖에 없습니다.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, 그리고 그분의 신실하심에 감사하고 감격한 그 모습이 없다면 율법주의자적인 방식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뿐입니다. 자신을 향한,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향한 이 율법주의자적인 그 시선과 기준에서 벗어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그 어느 것도 여러분들을 구속할 수 없어요. 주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. 주님은 우리가 무거운 짐을 내려놓기를 원하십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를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믿음으로써 행복한 구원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 한 명 한 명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그 발걸음의 주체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반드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.